안녕하세요.
예, 부모님 앞장서요.
다 조용히 하세요.
근데 누가 누구지?
아, 후레쉬 안 쳤다, 씨.
어, 여기 톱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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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톱으로 자를 수 있대요. 여기 톱은 무언가를 자를 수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. 나무 세 개하고
은.
실 하나로 사다리를 만들 수 있대.
야, 무서워.
어, 깜짝아. 살려줘. 살려줘요. 거기서 나오세요, Ruby님. <laughs> 뭐 하시는 거야? <laughs>
이거 벽돌 힐팩이 없슈.
살려달라고요. 힐팩을 구하슈.
아!
<laughs>
야, 날저리.
온다. 왔다. <laughs> 이 저거 다른 괴물.
아,
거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어, 그거 그거 그거. <laughs> 어, 뭐, 뭐 하시는 거야?
<laughs>
벽돌을 집어 던져버리네. 근데 이거 리하는 게 맞아. 어? 톱질해봐요. <laughs> 내가 더 놀랐어. 와.
아이 쓸모없는 사람들 뭐 하는 거요?
내가 그래도 제일 쓸, 내가 그래도 내가 제일 쓸모 있었다.
알겠습니다. 다시 가자.
진짜 내가 제일 쓸모 있었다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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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존나 따라온다, 씨. 사망. 눈치고 사망.
나 그냥 죽어 있을래.
도망가, 슈발.
건강에 안 좋은 것 같아. <laughs> Ruby님 따라간다. Ruby님 따라간다.
도망가!
Ruby님 따라간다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<laughs> 아, 그래서 쫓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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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온다. 아직도 쫓아와, 또 쫓아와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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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해주세요! 앞에 안 보여!
아니, 내려갔어야지, 바보야. 내려갔어야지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아, 존나 무서운데. 한 명 더 데리고 와야겠는데. 어, 나 살아난다.
헤어 이
아이요.
사다리 만들었어.
어, 사다리 만들었어요?
손님, 저 살려줘요.
어, healing pack 있어요?
네, 제 시체 두 개 이슈.
내가 살리고 올게.
<laughs> 아, 왜 나한테 와, 씨야!
지금이다. 어, 가솔.
이거 어떻게 살렸대?
일 층에 오고 있음!
<laughs> 겁나 무서워, 씨. 아니, 좀 문 좀 열어보자.
여기저기 있어. 앞에.
일 층에 있음.
나 사다리 어디 쓰는지 알아냈어요.
아니, 일단 뒤에 괴물 있어요. <laughs>
집 몇 층에 있어요, 괴물?
응.
이 층, 이 층.
저 사다리 쓰는지 알아냈음. 일로 와보세요. 여기, 여기. 저기 보여요? 저기. 사다리가 작잖아.
아, 아, 일단 따야 되네.
열어야 되구나.
근데 저희 옥상을 열어야 돼.
이 해머 있는 사람 있어요? 망치?
어?
망치입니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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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망치로 깨는 곳 있는데.
어디, 어디? 요 안에?
여기.
말고, 말고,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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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,
으아! 씨, 망치 하려다가!
안에, 안에, 안에. 방 안에, 방 안에.
나 망치했으면 죽었어. <laughs> 방 안에 들어가서 죽었어. <laughs> 씨.
저 방 안에 있거든요.
오케이 오케이.
아이, 도망가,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.
자, 좀 망치 좀 하자. <laughs> 지금이다.
저기 맨 안쪽에 있어요, 맨 안쪽에. 목으로 금.
빨간 거.
어, 키 먹었어.
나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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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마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비상문 열쇠.
이 층 비상구 저쪽인가 보다.
오씨, 왔다 갔어 개새끼. 아, 깜짝아 이씨.
다들 엉덩이 좀 치워봐요. <laughs>
그리고 비상문 열쇠 먹었어요. 거기서 비상문 열쇠 있었어.
야, 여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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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야!
진짜 이 게임 개빡세. <laughs>
아오!
열었다. 열었다.
와.
와, 개빡세다 이거.
아, 나 무섭구만.
일 스테이지요?
와.